돈굴러 전문가님, 우리 지난 금요일 며칠이죠?
네.
8일? 8일 날은 좀 역사적인 날인 것 같아요. 삼성과 TSMC의 시총이 바뀌었거든요. 순위가.
그렇죠.
보신 적 있으세요?
매우 재밌는 현상이 나와버렸죠. 그죠?
그리고 테슬라는 880불이 됐어요.
엄청난 800 billion이 넘어갔으니까요. 이제.
그리고 비트코인. <laughs> 우리 지난번에 비트코인 얘기할 때 얼마였는 줄 아세요? 그때 2600 정도였나? 3000이었나? 3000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비자 시총을 넘었다.
네.
이러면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했는데
네. 그렇죠.
제가 연말에 코스피 3000이 먼저 갈 것 같으세요? 비트코인 5000이 먼저 갈 것 같으세요? 여쭤봤던 거 기억나세요?
네.
저는 이게 다음 주에 그럴 거예요. 인진 몰랐어요. 코스피가 이렇게 힘이 강할지도 몰랐고.
그죠?
그리고 금요일날 밤에 위부를 켰는데 다우랑 나스닥이 미친 듯이 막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요 얘기를 한번 해봐 주셨으면 좋겠는데.
자, 저희 참 재밌는 일들이 많이 벌어졌죠. 결국은 지난 금요일 날 TSMC가 3나노미터의 공정을 성공시키지 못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엄청나게 날라갔죠.
네. 네. 7%가 올랐어요.
시가총액이 530조가 돼버렸어요.
<laughs> 아니, 삼성전자 차트가 어떻게 저렇게.
이쁘죠?
<laughs> 진짜 천국의 계단 차트가 요새 많아요. 어떻게 그렇게 많지?
그죠? 그렇죠.
하, 참.
거기다가 9만전자가 됐다가 밀리긴 했지만,
삼성전자 목표가 최근에 더 상향됐다면서요.
네, 목표가들이 많이 올랐죠. 요새 최근에 삼성전자 목표가가 최근에 11만원까지 나왔으니까요.
하, 참. 인텔과 7나노 칩 위탁 생산 협의.
네, 그게 이제 주말에 나왔던 뉴스예요.
네.
장후에
네.
결국은 인텔이 삼성전자와 TSMC와 결국은 7나노미터 공정, 지난 9월 달부터 해서 계속 이슈들이 나왔던 내용들이 결국은 이제 확인이 됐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 시장이 참 앞으로도 계속 과연 삼성전자가 갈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우려 아닌 우려도 보이시는 분들이 계시고, 특히나 4분기 실적이 예상했던 것보다는 생각보다는 약했으니까요. 영업이익 기준으로 9조 정도 했거든요. 근데 3분기에 12.3조 정도 했으니까 분명히 내려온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삼성전자와 TSMC가 글로벌 전 세계 시가총액 기준으로 순위를 바꿨단 말이죠. 결국 삼성전자가 11위가 됐고요. 버크셔 해서웨이가 10위로서 그렇게 크게 차이도 안 나요. 한 10% 정도만 더 오르면 둘이가 위치를 바꿀 것 같아요.
10위 안에 드는 기업이 탄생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면 코스피가 저평가된 게 아닐까.
그렇죠? 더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들이 그래서 나오는 거고,
그죠?
테슬라 같은 경우도 이제 834 billion 정도니까 뭐 우리나라 원화 기준으로는 거의 900조가 이제 가까이 넘어갔죠.
네.
네, 1000조가 눈앞에 있는 그런 상황인데,
코스피가 지금 전 세계 중에 좀 빨리 오르고 있는 건 맞죠?
그쵸? 작년에 30% 올랐으니까.
기울기가. 이 기울기가 점점 가파라지는 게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이기는 해요. 여기서 다우랑 비교해 봐 주실래요? 아니면
다우존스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와우.
벌어진 게 보이시죠?
테슬라랑 삼성전자도 한번 더 봐주실래요?
이거 아닌가?
다른 거 넣으신 거예요, 지금? 맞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맞는데?
맞아요. 기울기가 지금 믿기지가 않아서.
네, 한 번 더 체크를 해봤어요.
<laughs> 네, 테슬라.
그 다음에 테슬라.
와!
<laughs> 보이시죠?
삼성전자 넣어주세요.
삼성전자 ticker는 기억하세요?
아니요.
005930입니다.
그냥 삼성 일렉트로닉 치면 안 되나요?
그렇게 써도 돼요.
오! 아, 이건 테슬라가 너무 과했네요.
네.
테슬라의 주가가 작년에 8배가 오르면서 나머지 모든 시장을 그냥 개미로 만들어 버렸죠.
이거 너무 사기 캐릭터 아닌가요?
그쵸. 네.
아니 근데 혹자는 스페이스X가 우주까지 간다면 이거는 가능한 것이다.
뭐 그런 얘기도 있죠.
그런 얘기 하는데요. 자, 저는 그리고 심지어 이제 테슬라가 천슬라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목표 주가는 잘 간다. 그러니까 그런 어떤 뭐라고 할까. 500달러, 1000달러 뭐 이런 경우는 잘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와서 해외 계좌 트시고 테슬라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 그런 분들을 누가 비웃었지만 이렇게 7%가 또 오른 거예요.
7배가 오른 거죠.
테슬라. 아마존 주가 흐름 한번 같이 비교해 볼까요?
얘는 빼고.
네. 아마존.
근데 이거를 지금 1년으로 이렇게 봐서 그런데요.
네. 네.
5년 차트로 볼까요? 이렇게 되나?
와.
5년 기준으로 테슬라는 2000% 올랐어요.
아, 그렇구나.
삼성전자가 292% 올랐으니까 300% 가까이 오른 거잖아요.
삼성도 진짜 많이 올랐네요.
아마존이 500%가 올랐어요.
버크셔 한번 볼까요?
버크셔 해서웨이를 한번 볼까요?
이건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버크셔 해서웨이예요, 원래는.
버크셔.
근데 이거를 미국 애들은 버크셔라고 표현해서 버크셔 해서웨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네.
해서웨이. 이게 주식이 많아서 지금
제일 위에 거 하면 되지 않을까요?
버크셔 해서웨이.
BRK-A.
네, BRK-A를 많이 쓰네요. 얘예요,
그냥 밑에 점이 하나 생겼네요.
그러면. 버크셔 해서웨이도 10년 기준으로 85% 올랐어요. <laughs> 근데 이 테슬라나 또는 저희 아마존이나 이런 소위에서 FAANG 주식들과 이런 종목들이 워낙 크게 올랐기 때문에 주가가 오른 것 같지 않아 보이는 거고요. 결국은 이렇게 큰 상승들을 가져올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최근에 저희가 그 소위 유니콘이라고 불리는
네.
비상장 대형주들에 대해서 관심들이 꾸준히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게 소프트뱅크가 쿠팡에 투자했던 어떤 그런 이유 중 하나입니다.
네. 쿠팡도 벌써 40조가 됐더라고요.
내년 상장할 때 40조 정도 valuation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마지막 얘기 나왔던 게 이제 한 15조 정도 valuation 얘기를 했었죠, 올해는.
네. 근데 이마트가 4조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네, 더 이상의 말은 생략할게요.
그죠? 결국 테슬라가 왜 전 세계 자동차 회사 8개, 9개보다 더 시가총액이 비싼지를 명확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내용이라고 봐야 되겠죠.
애플카는 출시가 된다면 협력사가 누가 될까요? 정말 현대차 될까요?
그 부분이 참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네,
최근에 나오는 얘기들이 일본의 몇몇 회사들과도 얘기를 하고 있다, BMW랑도 얘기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 현대차도 공식적으로는 아주 초기 단계 협업에 관한 내용들을 교환하고 있다 정도로 표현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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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놓고 봤을 때는 아예 그냥 허무맹랑한 얘기는 우선 아니다 라고 하는 건 컨펌 해준 거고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무근이다가 아니라 검토 중입니다.
그렇죠.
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현대차 티커는 아시나요? 현대차는
005380입니다.
현대차 000380. 불과 작년 여름에만 해도요. 아, 현대차 진짜 저평가 구간 아닌가요? <laughs> 현대차 누가 사라고 하면 아, 왜 포스코 사란 얘기를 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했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정말 현대차가 애플카에 어떤 뭐라도 만든다면 뭐
재밌어지겠죠?
네. 현대차와 현대모비스 중에는 뭐가 더 낫다고 보세요? 만약에 정말 애플카가 어느 정도 가시화가 된다면 그게 언제쯤이 될까요? 올해가 되긴 할까요? 올해 안에?
기본적으로 공장 설립이랑 이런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3년 정도가 걸린다고 치면, 실질적으로 계약을 체결하던가 아니면 어느 정도의 구체화된 협의가 진행이 되려면 그래도 5년 전 정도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얘기가 나오는 게 애플은 2024년을 목표로 한다고 얘기를 했었고, 시장은 2026년에서 7년 정도는 돼야지만 나올 거다는 얘기를 했는데, 오케이, 그러면 2025년이라고 치고 보면 이제 서서히 얘기들이 지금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make sense 하죠?
네, 네.
그죠? 3년 공장 설립이나
그럼 올해 안에 어떤 그리고 한 달 동안 그러니까 한 달 내로 재공시를 하겠다고 떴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이거는 뭐 재공시하면 결정된 바 없습니다.
뭐,
3개월 후에 다시 공시하겠습니다가 될 거고요.
아,
3개월 후에 공시하고 나면 6개월 후에 공시합니다가 될 건데, 저는 올 연말 정도면 어느 정도 구체화된 내용들이 나올 것이다.
아,
그 다음에 협력사들도 어느 정도 라인업들이 될 것이다 생각을 하는데, 지금 BMW 얘기들이 또 나오기 시작을 했잖아요.
음, 네.
시장에서 BMW랑 얘기를 또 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었고, 애플과 BMW는 공동으로 같이 사업을 많이 여러 개를 진행들을 또 해봤었기 때문에 핏이 오히려 더 맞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들이 나오는데, BMW에 주로 아마 우리나라에서 그 2차 전지 제공을 하는 게 아마 삼성 SDI가 아마 제일 크게 제공을 할 거예요.
음,
제 기억이 맞다면.
아, 네.
그러면 삼성 SDI, BMW와 현대차는 지금 뭐 여러 군데 하고 있긴 하지만 SK이노베이션 쪽이랑도 상당히 가깝게 얘기들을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최근에 SK 최태원 회장과 그다음에 정의선 회장이 만나서 협업 관계도 논의를 했었고, 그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다음에 이재용 부회장이랑도 자리를 한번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내용들을 놓고 봤을 때는 과연 그러면 현대차는 누구랑 파트너십을 잡고 이 본체, 자동차 본체와 그 2차 전지 그리고 그 외의 여러 상품들을 개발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 이슈가 될 거고요.
음,
뭐 이래저래 모든 내용들을 놓고 봤을 때 저는 공조가 우선 위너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면에서 저는 한온 시스템의 최근 주가 움직임이 그런 내용을 반영한 것이, 네, 제가 이거는 처음 얘기 시작을 했던 게 한 10,000원대 정도에서 <laughs> 얘기를 했었고요.
네. 많이 올랐어요, 이미. 그러면 이 현대차 모비스 위아 중에는 탑이 뭔가요?
저는 모비스가 더 제일
이유가 혹시
전기차를 생산하기 위해서 결국 부품들이 가장 많이 들어갈 텐데, 네, 저는 완성차의 플레이보단 부품 플레이라고 생각을 해요.
부품. 그럴 것 같죠?
네.
어차피 애플 로고를 달고 나오는 거니까.
네. 그러면 자동차를 많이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게 더 중요할 것이다. 그 다음에 애플이라고 하는 회사가 라이다 기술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많이 사용을 했던 회사이기 때문에 라이다 관련된 종목들은 분명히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네. 아, 라이다.
그리고 자율주행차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것이 저는 전체적인 스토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군요.
애플은 전기차라고 하는 부분도 중요하지만 전기차보다는 저는 분명히 애플 모바일과 아이패드과 이런 것들이 다 연동시킬 수 있는,
그걸 다 연동을 할 수 있는 게 누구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전장이 결국은 중요한 부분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반도체가 무지막지하게 쓰이겠죠.
삼성전자로 다시 돌아오는 건가요?
저는 그래서 삼성전자가 다시 간 이유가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과연 여기서 그러면 LG전자는 어떻게 될 것인가, 마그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이 재밌어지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LG전자는 상한가를 갔단 말이죠. 근데 현대모비스는 갔다가 내려왔어요.
네.
그죠? LG전자도 아직 확정된 게 없어요.
네.
그죠? 모비스도 확정된 게 없을 거예요.
네.
완성차가 지금 이제 얘기가 시작된다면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은 먼저 결정될 수는 없을 거잖아요. 완성차의 모양이나 디자인이 먼저 확정돼야 그 이후에 될 테니까, 그죠?
그렇죠.
그런 면에서 저는
그러면 대형주 중에는 삼성전자가 이러나 저러나 가장 탑인가요?
이러나 저러나 삼성전자는 갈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해요.
그러게요.
그죠?
11만 원 목표가가 무리가 아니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네, 그래서 근데 삼성전자가 11만 원을 가면 지금부터 88,000원이니까 대략 한 20%?
네.
25% 성장.
상한가 뭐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거긴 한데요.
그죠?
<laughs> 삼성전자가 상한가 간다는 얘긴 정말.
근데 삼성전자가 전체 우리나라 시가총액 대비해서 대략 한 25%에서 30% 정도가 되니까
네. 그럼 코스피 얼마 되는 거죠? 삼성전자가 11만 원 되면?
그러면 코스피가 10% 정도 더 올라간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러면 3,400, 3,500을 테스팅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레버리지 지금 사도 되는 걸까요?
확실한 거는 지금 현재 곱버스, 인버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건드리는 것은 좀 위험하지 않을까.
역발상으로 모두가 간다고 할 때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렇게 보기에는 미국 시장에 너무 세다고 생각이 돼요.
너무 이 시장의 힘이, 그죠?
거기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60조, 일거래 금액이 60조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 딱 1년 전을 놓고 봤을 때 코스피와 코스닥 합해서 8조가 안 됐어요.
1년 전에 얼마였을까요?
평균이. 그러니까 대략 8배 정도 성장한 거거든요.
아, 그러면 JP모건의 3700 전망도 정말 이게 되게 빨리 가시화 될 수도 있겠네요.
아예 그냥 허황호행랑한 얘기는 아니에요. 네. 근데 보통 이렇게 박스피에 갇혀서 2000에서 3000 사이를 오르락 내리락 했던 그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네.
어찌 보면
네.
또 3000을 또 급하게 뛰어넘고 4000 시대로 근데 가버릴 수가 있어서 <laughs>
너무 급하게 가긴 했어요. 아,
왜냐면 기다린 시간이 오래였기 때문에 지금까지 에너지 응축 정도가 매우 컸을 거거든요.
음.
그러면 네, 그런 부분들이 한 번에 발현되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뛰었다가 4000을 터치하고 거기서부터 쭉 밀려 내려오는 이런 그림도 한번 생각할 수 있어서
그렇죠. 진짜 5년을 놓고 보면 이 까만 선이 코스피인데 정말 정말 박스, 이건 정말 뭐 박스라고 말하기도 그렇고 그냥 선, 그냥 <laughs> 직선이에요.
네. 네. 그냥 일직선 왔다 갔다 조금씩밖에 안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물론 이게 이 윗단에 2000%짜리들이 위에 앉았으니까
네. 테슬라는 지웠습니다. 네. 400% 이제 뭐 아마존 뭐 이런 거 놓고 보는 거긴 한데
네. 네.
그렇게 보면 삼성전자가 코스피 대비 많이 오른 건 맞아요.
그쵸.
근데 또 삼성전자랑 코스피가 뭐 같이 가는 관계니까.
그쵸. 원래는 25% 정도는 따라갔던 관계니까 지금 최근에 삼성전자가 올라오면서 30%가 넘었을 거거든요.
다음 주도 대형주 위주의 장세가 계속되긴 할 것 같아요. 1월? 1월 내내.
네.
그죠?
결국은 장세가 좀 꺾이려면 저는 실질적으로는 옵션 만기일 때 12월 달에 매수됐던 이 차익 거래 물량들이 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차익 물량들이 거의 안 나왔어요.
네. 안 나왔죠. 네.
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저거 롤오버 된 걸로 보기 때문에 2월 달에는 아마 분명 무슨 물량이 나올 것 같고, 그게 딱 보면 구정과 맞물려 있거든요.
맞물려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때 변동성이 좀 많이 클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거기에서 좀 밀리는 부분들이 있을 거다라는 그런 view 때문에 투자를 하실 거면 아마 그때쯤 가서 변동성이 좀 커지고 하락 베팅들이 좀 나오기 시작할 때 한번 담아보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급하게 삼성이 7% 올랐는데 내일 계좌를 열어가지고. 근데 계좌 매수세도 어마어마하긴 해요. 막 4만 개씩 하루에 열린대요.
키움에서 1, 5만 계좌가 열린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80세 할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식을 알려달라고 하시고 하는 지금 시장은 분명 정상적인 시장은 아니에요. 그리고 분명 과열 지수에 들어가 있다라고
익스트림 그리드로 돼 있어요, 지금.
네, 7로 돼 있죠?
네.
아, 그럴 거예요. 그 정도는 올라왔다고 보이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돈이 워낙 많이 풀려 있는 상황이고 미국의 바이든 정부가 새로 시작하는 상황에서
그러니까요.
결국은 돈이 더 펌핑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거기다 블루 웨이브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미국에서 풀리는 돈들이 계속 증가할 거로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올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백신이 만약에 충분히 돌아가서 이제 코로나에 대한 위험이 줄어든다고 생각을 했을 때 소위 얘기하는 컨택 비즈니스가 정상화되기 시작하면 시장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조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정말 변곡점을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네, 그렇죠. 어느 누가 동학개미가 이렇게 해서 <laughs> 시장 거래량을 약 6배 증가시키고 시장이 꺾여서 역대 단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코스피 그 하락장, 그러니까 GDP가 하락하는 global recession 기간에 코스피와 원화가 만나지 않도록 만든 첫 번째 케이스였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그런 것들을 놓고 봤을 때는 저는 앞으로 시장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예단하는 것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쵸. 대응, 정말 요즘은 정말 대응의 능력인 것 같아요.
예, 지금은 대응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거 맞아요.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